예, 우리 지난주에 고난주간을 보내고 이번 주일 부활주일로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본문이죠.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경험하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갈릴리에 와 있는 모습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있는 동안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시죠. 그래서 여인들을 첫 번째 만나고 이제 제자들을 만나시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제자들, 그러니까 모인 열두 명의 제자들, 열한 명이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걸 기준으로 해서 세 번째 나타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이죠. 어, 도마를 제외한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를 보고 다 도망쳐서 어디 한 곳에 모여서 문을 닫고 숨어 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찾아오시죠. 그리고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그때는 도마까지 다 있었죠. 열한 명이 다 모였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그때 도마에게 옆구리를 만지게 하시면서 내가 정말 살아났다. 내가 정말 살아났다 보여주시고 다시 한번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 여기는 장소가 어딥니까? 예루살렘이 아니죠. 세 번째 나타나신 예수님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여기에는 일곱 명의 제자들이죠. 왜, 왜 제자들은 갈릴리로 돌아왔을까요? 우선 예수님 그렇게 배반하고 도망쳐서 예루살렘에 또 무섭기도 하고 도망쳐서 자신의 고향인 갈릴리로 돌아왔죠. 그런데 그 이유뿐만은 아니었죠. 예수님이 분명히 내가 갈릴리로 먼저 가야 있을 것이다, 너희를 거기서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망치듯이 자신의 고향으로 왔지만 예수님의 말씀하신 말씀, 내가 먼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만날 것이다. 예수님 만나러 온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시작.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자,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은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마치시고 제자들 앞에서 내가 어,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고 내가 죽을 것이다. 근데 살아난 후에 먼저 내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예수님이 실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다시 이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칠 절, 예, 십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예. 예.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제자들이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부활하셔서 무덤에서 예, 천사들을 통해서 혹은 예수님이 직접 여자들에게 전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로 가라고 그래라. 갈릴리에서 나를 만날 것이다. 꼭 전해라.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죠. 자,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갈릴리는 예수님 공생의 첫 시작 사역지입니다. 세례 요한이 어, 죽음, 죽었을 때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은 갈릴리로 가시는 일이었습니다. 예, 세례 요한이 죽으신, 죽음 이후에 예수님의 공생애 갈릴리로 가서 공생의 첫 시작을 하셨죠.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다 부르셨던 곳입니다. 제자들의 대부분의 고향이 어디였습니까? 갈릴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곳에서 공생의 대부분의 사역들을 기적과 천국 복음 전파를 갈릴리에서 하셨던 곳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갈릴리 호수를 딱 끼면 여러분 이렇게 그 귀에 익숙한 지명들이 나올 것입니다. 동쪽으로 거라사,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가면 가버나움, 게네사렛, 막델, 막달라, 그리고 디베랴. 다 갈릴리 해변을 타고 있는 갈릴리 호수의 근처에 있는 지명입니다. 이곳에서 얼마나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행하셨는지 모릅니다. 근데 갈릴리 지역은 갈릴리 해변뿐만 아니라 갈릴리 지역이 넓죠. 좀 더 내륙으로 들어가면 여러분 잘 아시는 가나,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던 가나, 더 깊숙이 들어가면 나사렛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고향이죠.
특별히 갈릴리 해변, 특별히 베드로에겐 이 갈릴리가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은 처음 만나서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셔서 하셨고, 그래서 베드로는 그 처음 만난 이 예수님을 따라서 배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자신의 가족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그 즉시 따랐던 그곳이 바로 이 갈릴리 해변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갈릴리 해변을 다시 와 있는 상태죠. 다시 와 있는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예수님의 죽음도 목격하고 예수님의 부활도 다 목격했습니다. 도마가 예수님 옆구리에 손을 집어넣는 것도 보았습니다. 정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죠. 근데 다시 온 이 갈릴리 호수, 와, 너무 기뻐야 되지 않 죽으셨는데 너무 고민하고 너무 슬프, 너무 낙담됐는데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신 주님을 보고 감격에 맞이하지 않아야 되는데, 어, 여러분 베드로는 어, 심경이 착잡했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주님을 만나야 될까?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그 얼굴을 뵐까? 또 나는 어떻게 이 앞으로의 삶은 어떻게 될 것인가? 불안과 근심과 좌절과 실패와 또 한편으로는 주님을 만날 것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들이 섞인 그러한 갈릴리 해변입니다. 이 갈릴리 해변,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을 처음 만났던 갈릴리 해변과 지금 주님이 부르셔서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난 갈릴리 해변의 상황을 보면 너무나 너무나 상황이 같습니다. 처음 베드로를 부르신 이야기 사복음서에 나오죠. 누가복음 오 장에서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그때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갈릴리 어부였죠. 그날도 밤에 그물을 띄워서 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죠. 근데 누군가 나타나서 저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정말 던졌습니다. 근데 정말 물고기가 엄청나게 잡히는 걸 보고서 어, 딱 그 사람이 이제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 광경을 보면 베드로가 어떻게 해야 될 반응, 반사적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당신 때문에 내가 평생을 여기 갈릴리에서 고기 잡았는데 그동안 이렇게 잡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막 감사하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근데 베드로는 첫 번째 주님 만났을 때 어떻게 얘기했죠?
예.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 어떤 분이십니까? 이게 아니죠. 주여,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는 그때 이 주님의 하나님 되심에 처음 보는 이 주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주님이 내가 이제는 너를 취하리라. 네가 고기를 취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사람을 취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을 때 다 버리고 쫓았던 것이. 그게 삼 년 동안의 베드로 삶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삼 년이 지난 후 지금 디베랴 이 호수에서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근데 누군가 또 나타나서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라 그랬더니 또 엄청난, 이번엔 백오십삼 마리한 상, 음, 숫자를 쓰면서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엄청난 양을 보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는 이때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떠나십시오 하지 않죠. 어떻게 하죠? 주님이라는 것을 소리를 듣자 예, 겉옷을 얼른 두르고 바다로 얼른 뛰어들어서 주님께 막 달려갑니다. 제일 먼저 주님을 맞이하죠. 그랬을 때 주님이 오늘 본문처럼 조반을 준비하시고 세 가지 질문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근데 그 이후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죠. 나를 따르라. 예, 오늘 이 두 번째 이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과의 이 대면은 베드로의 신앙 여정에 중요한 변환점을 갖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베드로의 연약함. 예, 베드로는 늘 연약했죠. 어부로 있을 때도 그렇지만 첫 번째 갈릴리에서 만났을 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했을 때 그 죄인의 의미를 이 두 번째 갈릴리에서 진정으로 가슴 깊이 뼈저리게 느끼는, 정말로 내가 죄인이구나. 정말로 내가 연약한 사람이구나. 내가 주님 없이는 이 고기 하나 잡을 수 없는 고기뿐만 아니라 주님을 배반하기까지 하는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첫 번째 만나던 예수님 너무 좋아서 다 버리고 내 열정으로 그 열정 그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거죠. 두 번째는 다시 부르시는 예수님 앞에 무엇을 고백하게 되냐면요, 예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이제야 진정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가슴 절절히 느낍니다. 무엇을 통과한 뒤죠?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한 뒤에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야. 도망치고 부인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맹세하기까지 주님을 도망쳤지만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구나. 주님의 사랑을 더 확실히 절절히 정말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내 양을 먹이라는, 주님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게 한다는 그 첫 번째 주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이제 조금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명령, 나를 따르라. 이제는 내가 내 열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원치 않은 길을 인도하시더라도 따르는 그 따름에 순종으로 가는 그 두 가지를 이 갈릴리, 두 번째 갈릴리, 돌아온 갈릴리에서 베드로는 변화하는 변환점이 일어나는 시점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늘 앞장서서 주님 앞에 열정을 했고 다른 사람들 하기 전에 주님 먼저 달려가서 모든 일을 했던 정말 열정적인 행동했던 제자였죠. 그래서 주님이 잡히시긴 전날 밤에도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내가 주와 함께 죽, 죽겠다고까지 고백하는, 주님이 여러 번 내가 죽을 것이고 내가 십자가에 넘겨서 죽을 것이고 이걸 여러 번 얘기했을 때 베드로는 뭐라고 그러냐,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이런 일은 결코 주님께 일어날 수 없습니다. 주님에 대한 아, 예, 엄청난 충성심과 주님이 온 땅의 왕, 예, 그때까지는 온 땅의 왕, 세상의 왕, 이 신념이 가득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주님을 무참히 부인할 뿐만 아니라 예, 주님을 모른다고 해서 모른다고 하고 저주하면서 나중에 깨달으면서 통곡하죠. 자, 그러한 주님이 다 아시죠. 아시고 지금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자. 그러고 주님은 첫 번째 주님 만났던 베드로의 장면과 지금 다시 만난 베드로의 장면을 계속 오버랩시키면서 상기시키고 다시 한번 베드로를 일으키시는 장면입니다. 평강하여라. 이 말은 지금 베드로가 평강한가요? 평강하지 않습니다. 온몸으로 요동칩니다. 근데 그 요동은 주님이 필요하셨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확증시키시고 그 소명의 깊이를 더한층 깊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자, 예수님이 뭐라고 질문하죠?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시몬아, 시몬아 세 번 부르시죠. 시몬은 베드로의 원래 이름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갈릴리에서 수십 년 가지고 살았던 이름입니다. 그 시몬을 부르시는 이유, 베드로라고 부르시죠. 시몬을 부르시는 이유는 네가 첫 번째 나를 만났던 그 감격, 네가 모든 걸 버리고 나를 따랐던 그 감격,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베드로는 주마등처럼 그 첫 번째 만남뿐만 아니라 삼 년 동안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그 짧은 시간에 다 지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뭐라고 하시죠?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제자들일 수도 있고 이 땅에 있는 다른 사람들일, 부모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근데 이 사람들은, 이 명사는 꼭 사람들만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 이 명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세 번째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자, 이거는 주님이 예수, 예수님이 정말 베드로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질문한 걸까요? 아닙니다. 네가 나를 배반했지? 너 정말 이럴 수 있어? 너 나 정말 진정으로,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베드로가 네가 나를 저주했어도 내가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얼마나 고뇌하는지, 부활한 나의 몸을 보고서도 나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근심하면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지 내가 다 안다. 이때가, 이때가 네가 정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때다. 네가 할 수 없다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지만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내가 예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럼 내 사랑은 뭔가? 난 주님을 사랑한 게 아닌가? 심한 자책감이 있는 그 베드로에게 너 정말 나를 사랑하는 줄 안다. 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는 네가 모든 걸 내려놓을 때, 자책할 때, 내가 사랑이 없는 건가? 할 때, 그때가 이제 네가 비로소 내 양을 칠 때다. 네가 연약함을 절절히 느꼈을 때 바로 그때가 네가 정말 제자로 설 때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나중에 뭐라 하죠? 근심하여 이르되. 근심하여 이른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만 가지 그 고뇌와 번뇌, 사랑하지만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그 모든 감정이 섞여서 주님 다 아시잖아요. 모든 것 다 아시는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아시잖아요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마지막으로 또 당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예, 십팔 절 십구 절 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자, 주님은 이제까지는 네 스스로 네 열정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네가 원하지 않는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더라도 나를 따르라. 내 양을 먹이라. 뒤에 뭐죠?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진정으로 이제는 시몬이 아닌 베드로. 베드로는 뭐죠? 게바, 반석 무엇이죠? 이제 진정 네가 교회의 반석으로 이 땅의 교회들을 세워가는 제자의 모습을 네가 정말 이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음, 네가 원하지 않는 것 뭐죠? 순교죠. 베드로는 결코 원하지 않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네 꿈, 네 열정으로 하는 제자, 네 꿈을 향해 네 열정으로 따랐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네가 원하지 않은 그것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도, 그 제자도를 따라가는 교회, 교회 성도, 반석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마지막으로 나를 따르라 라고 더 깊은 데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예, 성경에는 연약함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꿈, 그 사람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신 인물들이 많죠. 여러분, 그 대표적인 인물 하면 어떤 사람이 생각납니까? 예, 구약에 보면 다윗이죠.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올려드린 사람입니다. 시편 절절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올려드리죠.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했죠? 만지시죠. 그래서 다윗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오늘 시편 삼십구 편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이 음, 예, 일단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예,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이 시편은 바울이 어떤 학자는 죽음의 질병을 안고 썼을 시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고난, 아주 극심한 고난, 또 자신의 연약함, 죄의 아주 극한 죄의 실패, 죄로 인한 자기의 그, 그 실패와 낙담 속에 지어진 시라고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모든 인간의 연약함이 다 드러나 있죠. 육신의 정욕으로 짓는 죄, 부귀 영화를 누려도 인생의 육체 유한함에 대한 허망함, 또 인생의 끝, 그래서 나그네됨, 그림자와 같은 인생의 허상을 깨닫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깊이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왜냐하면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 자, 그래서 다윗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연약함, 육체의 연약함, 또 내면의 연약함, 죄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을 때 주님이 그 자리에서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하나님의 또 다른 차원의 다윗의 회복, 그 당시 그 회복 자체를 넘어선, 위로 자체를 넘어선 하나님이 소망하신 하나님의 소망을 보는 꿈 넘어 꿈을 보게 되는 그러한 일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신약시대에 두 사람이 나오죠. 바리새인과 세리. 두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죠. 바리새인은 사람들로부터 대단한 사람이라고, 신앙심 굉장히 깊은 사람이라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어쩌면 추앙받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리새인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저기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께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금식하고요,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도 합니다. 주님, 그러면서 당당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저쪽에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으시면서 누가 누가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의롭다 하는 사람입니, 사람이냐? 바로 이 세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사실 세리처럼 우리의 연약함 들고 나가는 거, 다윗처럼 들고 나가는 거, 또 베드로가 이 갈릴리에서 주님을 만나게, 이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는 그 주님 만나는 거 쉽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대면해야 됩니다. 우리의 연약한 깊은 것을 대면해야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 앞에서 우리가 어찌할 줄 모르는 그 연약함을 우리가 몸소 느껴야 됩니다. 주님의 부활, 우리 부활절 지냈죠. 부활을 지난, 부활을 경험한, 부활이 사실을 우리 믿는 우리가 왜 부활의 삶을 우리 살지 못하죠? 우리 일상이 그 부활의 역동적인 삶을 살고 계신가요? 우리 날마다 좌절하잖아, 낭망하잖아. 우리는 다시 갈릴리로 가야 됩니다. 다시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셨던 첫 번째 만났던 그 갈릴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이 두 번째 갈릴리 해변에서 다시 돌아온 갈릴리 해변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어떻게 다시 그 가야바 대제사장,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욕하고 저주하기까지 한 그 대제사장 가야바 뜰 공회에 어떻게 다시 섰는지 우리 사도행전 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아멘.
자, 똑같은 장소였습니다. 주님을, 주님을 모른다고 저주했던 그 가야바의 뜰 공회 앞에서 이제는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당당하게 외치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그 전절에 보면 베드로가 그 전에 예전에 이 뜰에서 예수와 함께 있던 그 사람인 거를 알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그 베드로가 그 똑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예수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갈릴리로 다시 와라. 다시 만나자. 주님의 십자가 도망치고 피하고 도망쳤던 너희, 그리고 내 몸을, 내 부활한 몸을 본 너희, 그게 다 아니야. 다시 갈릴리로, 갈릴리에 가서 만나자. 그러시면서 우리에게도 네가 너를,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나를 따르라. 네가 원하는 내가 아닌 내가 인도하는 대로 이제 나를 따르라 라고 우리를 다시 다시 갈릴리로 초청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그 갈릴리 회복과 위로, 단순히 위로하고 회복해서 너희 첫사랑 기억해라, 다시 일어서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는 그때 당시 네가 따랐던, 내가 제자로 다 버리고 따랐던, 열정적으로 정말 사랑해, 정말 사랑한 거죠. 예수님 그때도 정말 사랑했지만 이제는 그때는 다 알지 못했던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게 하리라. 다시 갈릴리 해변으로 와라. 인생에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십자가 부활을 넘어선 온몸으로 네가 느끼는 주님의 사랑과 온몸으로 주님을 따르는 그 제자를, 제자도를 이제는 따라라 라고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그 갈릴리 해변으로 다시 오라고 초청하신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부활절 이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